안설? 배터리 안설이다 이거.
아 여기 박스 있었어.
여기 여기.
헤븐 그.
어, 오케이 확인.
어, 왜 안 맞지?
곰파님. 어, 곰, 곰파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삼십 초 남았습니다.
Shorty 조심, shorty 조심 램프. 어 나이스. 램프 하나 더, 램프 하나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램프 천천히 해봐. 아우 스킬 쓰지 말지.
아우, 쏘리.
아이고, 그렇군.
앞에 스펙도 있다. 어?
어, 어, 음, 음, 아,
아우, 쏘리.
어, 어, 춘향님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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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네, 괜찮아.
저한테 뭐라고 그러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?
음 나이스 나이스.
<laughs> 나도 전판에 저기서 그렇 저러고 왔어.
잠깐만.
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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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파 언니.
님!
저 전판 걸 지금까지 묵혀두고 있단 말이야?
아니, 잠깐만! 아니, 그런 건 아닌데 갑자기 기억이 나서.
<laughs> 곰파님 이
<laughs>
아 잠깐만.
순간을 계속 기다리고 왔었구나.
그니까.
아니요, 그런 건 아니고.
나도, 나도 춘향님 저거 할 때 꼭 저렇게 말해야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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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건 아니고 진짜 그거 보고서는 저, 저 모습 생각나서 그래서 그랬어요.
<laughs>
먹고 갔다.
어?
백십사 클로브. 근데 아직 피 빨았을 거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음.
메인 메인에 메인에 클로브. 어 잡았다 나이스.
아, 이거 덫을 밟아가지고.
고마이 천천히 해봐 천천히.
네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우리 고수달기 고수달기 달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 층 한번 이 층 한번 올라갔어.
올라갔다.
이 층 올라갔어.
조심. 어 어. 연막 안에 아 위에 요, 여기 있었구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크린 쪽에.
백사에도 있어.
총만 빼줘. 총만 빼줘.
오.
아, 이게 뭐야, 안 되는구나 이것도.
오.
오.
백사에 있던 드.
어 해주나?
순풍 키고 빠르게. 시간 없어요.
삼켰잖아. 궁.
제가 총이라도 떨어뜨려 줄게요.
어어 좋아 좋아.
어, 와, 한 명 떨어뜨렸다!
저기다. 이런
나이스!
침대.
헤이, 꼬마 친구, 응원 좀 해봐.
아, 이게 궁에 좀 약해가지고 제가.
아니 궁 궁을 쓰고
아.
음.
총을 드는 조트 판단. <laughs>
아, 아, 한번 갈까요?
스래시 오프 한번 쓰자. 어.
어, 혼내줘야겠다.